네, 준비되면 예, 올려주시.
안녕하십니까. 에, 영상으로 강의하는 것은 참 오랜만입니다. 에, 오늘은 천오백이십팔 회차 강의가 되겠습니다. 에, 합동연합학술원 에, 유튜브에 들어가서 검색하시면 천오백이십팔 회 영상이 업그레이드돼서 올라가 있으니까 여러분 목회자들, 신학생들, 에, 신학 또는 신앙 또는 그 사상 또는 철학 또는 인문학 전체에 걸쳐서 다 올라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여러분들 사역에 도움이 되고 설교하는 데도 역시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천오백이십팔 회차 그분의 대적과 싸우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clears throat> 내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새뮤얼 페리스 목사의 집에서 두 젊은 여자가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 성직자, 지역 법학자들이 조사를 시작했고, 어, 그들은 두 여자가 주문을 걸고 미래를 예언하는 비밀 모임에 참석했었다는 사실을 알고 경악했던 것입니다. 때는 천육백구십이 년 삼월, 장소는 마사추세츠주 세일림 빌리지였습니다. 뒤이어 공포가 고조되어 있던 기간에 이십 명의 사람들이 마녀로 처형을 당했고 이십칠 명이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오십 명 넘는 사람들이 자백을 했고 백 명이 감옥에 갇혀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으며 또 다른 이백 명이 고발을 당했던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나 훌륭한 목사 코튼 매더가 그 과잉 반응에 대해 형세를 역전시켰고 곧 모든 피고인들이 풀려났습니다. 그 당시 몇몇 주도자들이 공포를 확산시킨 죄를 시인했고 천칠백십일 년 마녀로 지목된 자들의 후손들에게 배상금이 지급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줄곧 세일럼 마녀 재판은 종교적 광신에 대한 경고 역할을 해왔던 것입니다.
첫 번째, 믿음과 불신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clears throat> 종교적 과잉 흥분의 시대로 돌아가는 것을 보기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믿음이 오늘날 마귀에 관한 회의론으로 변화된 것도 전혀 건강한 것이라고 확신하지는 않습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말했듯이 사탄은 자기에 대한 불신이나 과도하고 건전하지 못한 관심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에 관한 한 불신은 비교적 새로운 현상이며 특히 스스로 여호와를 따르는 자라고 여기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일신교도들이었으나 그들에게 하늘나라는 텅 비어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중간적 존재들이 있었고 그들의 요구를 들어줄 필요는 없더라도 그들에 대한 설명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 편에는 천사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종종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에게 보내는 특별한 메시지를 맡았습니다. 다른 편에는 이교의 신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이스라엘의 원수들의 삶을 지배했습니다. 즉 몰렉, 다곤, 바알 같은 무자비한 신들이었습니다. 히브리 성경은 이런 이방신들에 대한 유대인들의 영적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신들은 때때로 단순한 악령으로 또는 마귀와 함께 하나님의 통치에 반항한 천사들로 일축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에 있었던 말하는 뱀부터 욥기에 나오는 사탄의 존재까지 히브리인들은 마귀를 인격적이고 살아있는 존재로 알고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통치에 끊임없이 반대하는 그들 자신의 타락한 죄성 이상의 어떤 존재로 여겼던 것입니다. 이러한 세계관은 자연스럽게 유대인들로부터 그들의 성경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예수를 유대인의 메시아로 받아들인 자들에게 퍼져갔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대대로 인격화된 마귀의 존재를 아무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작가인 데이비드 카일리와 크리스티나 맥케나의 말에 의하면 십칠 세기에 살았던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지옥과 그곳의 통치자들의 존재를 의심하는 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마귀는 두 갈래로 갈라진 꼬리에 뿔이 달린 생물이며 때로는 뱀으로 나타날 거라는데 대체로 동의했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성인들 중에도 거리낌 없이 마귀의 존재를 믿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어거스틴, 토마스, 루터, 칼빈이 그들 중에 속합니다. 두 번째, 과거와 미래의 세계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우리는 때로 이 세계관이 과학과 이성의 필연적인 행진에 의해 역사의 잿더미로 밀려났다고 생각합니다. 정신적, 육체적 질병들은 자연주의적 용어들로 완전히 설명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전에 악령에 사로잡힌 것으로 여겨졌던 사람은 대신에 뇌 속 화학적 불균형이나 아니면 어떤 삶의 경험들 때문에 우울증을 앓는 것으로 진단될 것입니다.
또 원인이 본래 영적인 것이 아니라면 치료법도 영적인 방법이 아닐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영적인 독립체들이 없어지게 된 그 동일한 기간에 의학과 심리학의 영향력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몽되는 과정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시대의 세속주의가 인간의 자유와 존엄이 있는 무한한 하늘로 이어지는 철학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에서 신비와 목적을 빼내는 무미건조하고 기계론적인 삶에 대한 접근법으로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무신론 제국들과 사회복지 국가들에 의해 비슷하게 실행되었던 세속주의는 또한 삶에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모양의 공백을 채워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공간을 채워주지 않으시면 다른 세력들이 기꺼이 몰려듭니다. 아직 명목상으로 왕위에 있긴 하지만 세속주의는 포스트 모더니즘, 뉴에이지 운동, 음모이론, 주술에 대한 강한 흥미로 대체되었습니다. 에, 우리는 신문기사들이 나타내는 것만큼 합리적이지 못합니다. 에, 요새 대선을 치르고 나서 이 주술적인 것, 무속적인 신앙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건 전부 사탄에 의해서 어, 조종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조심해야 됩니다. 작가인 필랍, 에, 필립 젠킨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유럽, 미국인의 과학적 객관성에 대한 선언들은 보기보다 진실하지 않다. 가장 합리주의적인 차원에서 볼 때 인간의 마음은 본래 사건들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해석하고 자연세계에서 인과관계와 아, 자긴을 찾으려고 한다. 우리는 자동차와 컴퓨터에게 탄원하고 언쟁을 벌린다. 구월 십일일 이후 그 사건의 수적인 의미에 관한 신화들이 급증하는 것을 보면서 몹시 당황스러웠다. 언어와 전자기기를 통해 전달되는 도시형 전설이 점점 더 증가함에 따라 모든 재앙은 전조와 조짐, 신비한 수적 패턴들로 둘러싸였다. 복잡한 웹사이트를 구축할 만큼 많이 배우고 논리 정연한 개인들이 그것들을 이용해 재앙의 책임을 불길한 어둠의 세력들의 숫자에 떠넘기는 터무니없는 음모이론을 퍼뜨렸다. 그에 비하면 귀신들은 거의 타당하게 보인다라고 말합니다. 인격적인 마귀의 존재를 믿는 미신이라고 성경이나 그리스도인들을 경멸하는 것, 특히 인류가 범하는 극악무도한 악행들을 종교적 신념과 완전히 별개로 생각할 때는 참으로 근거가 빈약해 보입니다. 문서에 기록된 대로 계몽된 이십 세기는 역사상 가장 유혈이 낭자한 시기였고 이십일 세기는 처음부터 악하게 시작했습니다. 히틀러부터 스탈린, 사담까지 무수한 소아성애자들과 연쇄살인범들로부터 연쇄 소포 폭탄 테러범과 이슬람 테러리스트들까지 어떤 이유로 서로 죽이고 괴롭히는 우리의 성향은 확실히 악이 실제로 존재하고 개인적이며 우리 가운데 있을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비록 어떤 방면에서는 그것이 널리 인정되지 않지만 말입니다. 씨에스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한 악마가 신참 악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환자가 너 자신의 존재를 모르게 하는 것이 꼭 필요한 일인지 나에게 물어야 할 거야. 적어도 싸움의 현 단계에서는 최고사령부가 우리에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었어. 당분간 우리의 방침은 우리 자신을 감추는 거야. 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세 가지 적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대, 대대로 다른 해로운 영향력들과 함께 인격적인 마귀의 존재를 믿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균형 잡히고 성경적인 믿음과 조화를 이룹니다. 성경을 주의 깊게 읽어보면 마귀들이 인간들과 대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분명히 모든 악이 인격적인 마귀에게서 비롯되는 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세 가지 주요 원인을 인정합니다. 그것은 세상, 육신, 마귀입니다. 이 세 가지 인류의 적들을 차례로 살펴봅시다. 첫째, 세상. 사도 요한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라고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말합니다. 이것은 지구나 단지 인류를 통틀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반대하고 세상적인 것들로 이루어진 악한 체제입니다. 신학자 밀러드 에릭슨은 세상을 사실상의 영적 세력 하나님 나라의 정반대로 정의합니다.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하나님 나라와 균형을 이루는 조직적인 세력, 힘 또는 질서를 나타낸다. 에베소서 이 장에서 바울은 불신자를 지배하는 구조를 묘사한다. 에베소인들은 허물과 죄로 죽었었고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고 했다. 세상에 스며있는 질서, 인류에 영향을 끼치고 지배하는 구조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질서는 여러 가지 차원에서 나타납니다. 마귀는 그것을 이용해 사고 체계와 철학을 통제하고 사람들의 마음의 눈을 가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참으로 그는 교활하고 간사한 음모를 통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의 재건을 막으려고 한다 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육신. 육신은 우리의 피부나 물리적인 몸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인 인간의 악한 본성을 뜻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온갖 종류의 불순종을 낳습니다. 즉 태만, 이기심, 정욕, 탐심, 다른 사람들의 고난에 대한 무관심, 그 외에 생각할 수 있는 고약한 태도나 행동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우리 자신의 노력으로 이 죄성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육신 즉 자제와 강력하게 싸웠고 그것이 그를 하나님의 은혜에 더 가까이 가게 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에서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고백합니다. 셋째, 마귀. 마귀 즉 사탄, 벨리알, 루시퍼라고도 불리는 이 어둠의 영은 그의 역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즉 그는 고발하는 자, 비방하는 자, 귀신의 왕, 이 세상의 왕, 대적, 악한 자, 살인자, 거짓의 아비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가 하나님의 통치에 반항한 착한 천사였으며 천군이 그와 함께했다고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 경험이 있었던 사도 바울은 계속되는 왕국들 간의 싸움을 강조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마귀와 그의 하인들과의 작은 충돌들은 훨씬 더 큰 전쟁의 징후들이었습니다. 젠킨슨에 따르면 그것들을, 그것들은 훨씬 더 심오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암시했다. 그것은 사역의 실제 전투로서 정통을 지키는 자들과의 한 차례 격렬한 논쟁이 아니라 사탄의 정면 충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은 인격적인 마귀가 존재한다고 가정하셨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사탄의 왕국에 대한 예수님의 권위와 관련해 예수님의 몇 가지 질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영적인 어두움에 대해 또 그리스도의 궁극적인 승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사건을 한 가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날 갈릴리에서 예고도 없이 그것을 촉발시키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에, 내일은 네 번째 예수님과 군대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두 번에 나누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에, 여러분들 에, 지금 에, 주술과 무속과 세상 참으로 숨어 지내던, 지내던 그들이 드러내놓고 지금 우리나라를 판을 치고 있습니다. 에, 고려시대 말, 에, 그 중, 신, 에, 신돈에 의해서, 뭐 중이라고 할 것도 없는 신돈에 의해서 난리가 벌어졌고, 그리고 고려 왕조가 망했습니다.
조선시대 말 민비가 진령군이라는 그 무속에 의해서 판을 벌리다가 결국은 무너졌습니다. 최근에는 박근혜 대통령도 결국은 그 주속적인 무속의 그 힘에 의해서 속아 넘어간 면도 있습니다. 결국은 탄핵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윤석열에 의해서 세워진 이 정부가 어떻게 오 년 동안 나아가는지를 면밀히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부부의 뒤에는 무속과 무당 그리고 사이비 종교가 신천지까지 설치고 있고 통일교까지도 거기에 끼어들어 있다고 어, 추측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난감한, 참으로 사탄 마귀의 바로가 득실, 득세를 일으키고 막 드러냈습니다. 숨어 물밑에 숨어 있던 세력들이 드러나고 있고 어, 앞에서 설치고 뒤에서 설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는 그 정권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서 잘 나가는 정권이 되도록 기도해야 함은 물론이지만 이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지 단순히 윤석열이나 한 사람 또는 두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가가 문제입니다. 에, 정부를 세우고 대통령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만 에, 악한 세력이 발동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 인간을 세운 건 하나님이지만은 그 인간의 속에서 탐심이나 탐욕으로 말미암아 부정과 부패가 벌어지고 비리가 벌어지고 초헌법적인 사태가 벌어진다면 그건 하나님이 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또아리 틀고 있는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칼빈은 십오 세기에 벌써 간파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잘 분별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